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튜디오 촬영 보정본 셀렉 후기를 남겨보려고 합니다. 브이로그 말고 이런 각 잡고 찍는 영상은 처음이라서 조금 어색한 관계로 더빙 형태로 담아보려 합니다. 셀렉 후기 이전에 저번 웨딩 촬영 브이로그 영상에서 말씀을 못 드린 사항이 있는데요. 웨딩 촬영 시안 PPT 공유 필요하신 분들 댓글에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늦지 않게 전달드리겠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셀렉 후기는 제가 촬영한 비슈어 스튜디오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스튜디오마다 추가금이나 셀렉 시간, 방법 등은 다를 수 있어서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주변에서 웨딩 촬영 앨범 추가금으로 많게는 178만원까지 지불했다는 얘기를 듣고 한껏 경계심을 갖고 select을 갔었는데요. 초반에 select 마치고 112만원, 여기서 컷 몇 개 제외하고는 57만원, 결과적으로는 34만원의 추가금을 지불하게 됐는데요. select 과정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 추가금 방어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우선 촬영을 하고 5주 만에 스튜디오에 방문을 다시 했는데 저희가 두리번거리고 있으니까 여자 실장님이 지하의 select room으로 안내를 해주시고 앨범을 보여주시면서 기본적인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촬영한 스튜디오는 기본적으로 20페이지, 즉 10장, 그리고 한 페이지당 한 장의 사진이 기본이었고 길게 두 페이지를 차지하는 와이드컷 한 컷도 필수로 넣어야 했습니다. 페이지 한 장 추가 시에는 3만원, 해당 페이지에 사진 한 컷 추가 시마다 2만원이 추가되는 구성이었어요. 예를 들면 사진 3컷으로 구성된 한 페이지를 추가하는 경우에 한 컷 보정비를 포함한 페이지 한 장 추가비 3만원에 사진 2컷 추가로 2만원 곱하기 2장 4만원, 총 7만원의 추가금이 붙는 거죠. 앨범 구성 설명을 해주시고 나서 잠시 자리를 비우시는 40분 동안 약 900장 정도의 사진을 보면서 마음에 드는 사진은 마킹 표시를 하라고 하십니다. 모니터 밑에 타이머를 누르고 가시는데 처음에는 느긋하게 고르다가 나중에는 타임 어택을 당해서 한 300장 정도가 남았는데 10분 정도가 남았더라고요. 후반부 사진은 정말 호다닥 대충 보고 고른 게 좀 아쉬웠습니다. 저희 둘이 남겨져서 고르는 select 과정에서 후회되는 점이 많았는데요. 첫 번째는 모든 컨셉의 사진을 한 장씩이라도 다 넣으려고 하지 말자입니다. 저는 찍은 컨셉이 아까워서라도 모든 컨셉의 사진을 넣고자 했는데 나중에 보니 제 마음에 들지도 않는 사진들이었는데 컨셉을 버리기 아까워서 고른 것들이 꽤 되더라고요. 두 번째는 가능하다면 몇 장 골랐는지 카운트하면서 고르기입니다. 마음에 드는 컷들을 일단 다 눌렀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 처음에 112만원의 추가금이 나왔거든요. 나중에 스튜디오 직원분과 앨범 구성하면서 사진을 다시 한번 추리는 시간이 따로 있다기보다 저희가 고른 사진으로 사진 짝꿍 찾기라고 하는 앨범 구성을 바로 하시기 때문에 애초에 select하실 때부터 조금은 신중히 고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타이머가 울리면 실장님이 돌아오셔서 본격적으로 앨범 구성을 시작해 주시는데 이때 조심해야 할 구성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많이들 인생네컷 구성인데요. 이때 기본 한 장 제외하고 일단 사진 3장 추가로 무조건 6만원의 추가금이 붙게 됩니다. 두 번째는 연속사진 구성인데 예를 들면 마주보기, 웃기 클로즈업 순의 연출 또는 춤을 추는 연출 등의 컷들이 연속사진으로 구성하기가 좋습니다. 세 번째는 정방형 9컷 큐브 구성이나 가운데 스튜디오 로고를 받고 8컷으로 하는 구성인데요. 저희도 못 모르고 가운데 스튜디오 로고를 넣고 개인 컷 8장을 추가로 했더니 7장 곱하기 2만원 해서 14만원의 추가금이 한 페이지에 붙었었습니다. 네. 그리고 앨범 구성을 하다가 중간에 액자룸으로 데려가 주셔서 액자와 포토테이블 관련 설명을 해주시는데요. 기본 액자들은 많이들 알고 계시는 부모님 세대에 했을 법한 그런 옛 감성이 묻어나는 액자들인데 프레임 구매나 틀갈이는 저렴하게 할 수 있다는 말을 익히 들었고 인화지만 가져가는 것도 가능하다고 하셔서 저희는 그렇게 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상치 못했던 건 인화지 질감과 사진 사이즈였는데요. 기본 인화지는 오돌토돌 엠보가 느껴지는 유광의 20 곱하기 24인치 인화지였고 11만원인가를 추가하면 매끈하고 무광 느낌의 인화지로 변경이 가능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세로형 사진은 20 곱하기 30인치인데 24인치로 하면 거의 정방형에 가까워서 배경 일부가 잘릴 수 있다고 안내해 주셨는데 이것마저 추가금이 붙는구나 싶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식장 포토테이블 구성도 안내를 해주시는데요. 프레임도 예쁘고 당일에 식장까지 배송해준다는 조건에 많은 예비부부들이 포토테이블 추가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가격이 만만치 않아서 저는 찍스나 포토문 같은 온라인 업체에 인화를 맡기고 다이소나 이케아에서 저렴하되 깔끔한 프레임을 사서 셀프로 꾸며보려고 합니다. 추가로 조금 더 특별하고 눈에 띄게 꾸미고 싶으시다 하면 요새 웨딩 포스터 업체들도 인스타그램에 많이 보여서 이런 업체들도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포토테이블 얘기까지 하다 보니 좀 길어졌는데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추가금 없이 기본 20장만 딱 고를 거면 맨 처음에 설명 드릴 때 20장만 할 거라고 미리 꼭 얘기하기입니다. 그리고 스튜디오에 따라 굳이 방문 select하지 않고 이메일로 집에서 고를 수 있는 경우도 있어서 스튜디오와 집이 멀거나 기본 컷 개수만 고를 거라 앨범 구성이 따로 필요 없는 경우는 집에서 여유롭게 고르시고 이메일로 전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보정할 때 사지 늘리기, 누런이 보정 등 대부분의 보정은 되지만 표정은 보정이 안 된다고 하니까 비슷한 구도의 사진들 얼굴 표정도 확대해가면서 여유롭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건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보정 select 후 이틀 후였나 제가 사진 교체를 문의드렸는데 사진 교체비가 한 장당 15,000원이라고 해서 되도록 당일에 마음에 드는 사진 잘 고르시길 바라겠습니다.